러시아와의 전쟁이 길어지면서 우크라이나는 완전히 지쳐 있었다. 무기도 돈도 식량도 바닥이 난 상황. 국민들은 기아와 추위에 떨며 하루하루를 버텨내고 있었고 전선의 병사들조차 더 이상 싸울 힘이 남아있지 않았다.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 우크라이나 대통령 볼로디미르 젤렌스키는 마지막 희망을 걸고 미국에 긴급 지원을 요청했다. 하지만 미국은 더 이상 관심을 보이지 않았다. 새롭게 취임한 트럼프 대통령은 미국의 이익이 없는 전쟁에 개입할 이유가 없다며 모든 지원을 거절했다. 유럽 국가들도 이미 지친 상태였고 더 이상의 지원을 제공하지 않겠다는 입장을 분명히 했다. 모든 것이 끝나가는 듯 했다. 수도 키이우마저 러시아군의 포위망에 갇히면서 젤렌스키는 더 이상 선택지가 없었다. 하지만 그에게 남아있는 마지막 수단이 있었다. 바로 우크라이나를 미국에 바치는 것이었다. 젤렌스키는 미국 정부와 비밀리에 협상을 시작했다. 우크라이나가 더 이상 독립국으로 존속할 수 없다면 미국의 일부로 편입되는 것만이 유일한 생존 방법이다 라는 것이 그의 주장이었다. 처음엔 미국 측도 난색을 보였지만 전략적 요충지를 확보할 수 있다는 점에서 일부 강경파 정치인들과 군부는 이 제안을 진지하게 검토하기 시작했다. 몇 주 후 비밀 협상이 마무리되었고 젤렌스키는 전 세계를 충격에 빠뜨릴 결정을 내렸다. 우크라이나는 이제 미국의 일부가 된다 라는 성명을 발표한 것이다. 이 발표가 나가자 우크라이나 내부에서는 혼란이 극에 달했다. 일부 국민들은 이것이야말로 나라를 살리는 유일한 방법이라며 지지했지만 강경 민족주의자들과 군부는 격렬하게 반발했다. 곳곳에서 반란이 일어났고 친미 세력과 반미 세력 간의 내전이 벌어졌다. 한편 러시아는 이 소식에 경악했다. 푸틴 대통령은 즉각 우크라이나를 향한 총공세를 선언하며 우크라이나가 미국의 일부가 되는 것은 용납할 수 없다 라고 선언했다. 러시아군은 미친 듯이 우크라이나 전역을 점령하려 했고 미국 또한 군대를 투입할지에 대한 결정을 내려야 하는 상황에 놓였다. 결국 미국 의회는 사상 초유의 결정을 내린다. 우크라이나를 미국의 51번째 주로 공식 편입하는 법안을 통과시키고 미군을 본격적으로 파병하기로 한 것이다. 미국과 러시아 간의 긴장은 극에 달했고 세계는 새로운 냉전의 시대로 접어들었다. 키이우에는 이제 성조기가 펄럭이고 우크라이나 국민들은 미국 시민권을 부여받기 시작했다. 이 모습을 지켜본 많은 후진국들도 나라의 주권을 포기하고 미국의 일부가 되는 게 차라리 낫다며 미국으로 편입되었다. 이렇게 미국의 영토는 엄청나게 확장되었고 공산주의 국가의 압박 또한 거세졌다. 엄청난 경제위기와 외교적 위기를 느낀 중국과 러시아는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극단의 방법을 결정하게 되는데 다음 편을 기대해주세요.